어떨 때는 같이 가는 한국 동기들은 무비자로 갈 수 있었는데 저는 비자 신청하고 기다리고 뭐 돈 엄청 들고, 비자 신청하는 거는 제가 따로 했던 거는 그때 옛날에 베트남, 러시아, 인도, 일단 한국 사람은 그냥 공항에서 그냥 입국시키는데 저는 미리 비자 받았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 기다리다가 비자 다 나왔을 때는 다른 사람 벌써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예, 그런 파워 좀 부러웠죠 그때. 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온 폴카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많이 봤죠. <laughs> 아, 원래는 저도 다른 사람랑 똑같이 동양인 보면 한국인인지 뭐 일본인지 중국인지 잘 구별 못했지만 요새 어디만 가면 좀 잘 구별되니까 아, 많더라고요. 옷차림도 그렇고 화장 그리고 얼굴 모양 백 퍼센트는 맞진 않은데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는 좀 구별되는 것 같아요. 한국 사람은 되게 깔끔하게 입고 그리고 셀카 찍는 스타일도 약간 한국 사람만의 특징이 있는 것 같고, 아무리 생각해도 요새 오징어 게임이나 그런 것 때문에 비티에스 한국에 대한 전체적인 이미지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거기 방문하는 한국 관광객이든 뭐 잠깐 공부하러 가는 사람에 대한 이미지도 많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. 각 나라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 뭐 어글리 아메리칸 뭐 그런 거에 대한 얘기는 옛날에 좀 있었는데 한국 분에 대해서 뭐 그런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아무리 생각해도 뭐 여권이 좀 센 거면 다른 좋은 서비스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이번에 한 일, 이 등 아니었나요? 영국은 옛날에 회계법인 다녔을 때 그 출장 갔을 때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뭐 해외 출장 갈 때는 어떨 때는 같이 가는 한국 동기들은 무비자로 갈 수 있었는데 저는 비자 신청하고 기다리고 뭐 돈 엄청 들고, 비자 신청하는 거는 제가 따로 했던 거는 그때 옛날에 베트남, 러시아, 인도, 일단 한국 사람은 그냥 공항에서 그냥 입국시키는데 저는 미리 비자 받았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 기다리다가 비자 다 나왔을 때는 다른 사람 벌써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예, 그런 파워 좀 부러웠죠 그때. 음, 그럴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 다녔을 때 일 년 동안 북경에서 어학연수 갔잖아요. 그래서 그때도 영국 대사관에서 영국 여권은 좋으니까 훔쳐가려고 하는 사람 많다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한국 여권은 영국 여권보다 더 힘이 세니까 더 훔쳐가려고 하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
인천공항 귀국장. 중국발 비행기에서 내린 중국 동포 다섯 명이 두리번거리며 한 여성을 뒤따라갑니다. 환승장에서 브로커를 만나 위조된 우리나라 여권을 받은 이들은 한국인 행세를 하며 프랑스 입국을 시도했습니다.
중국은 다 비자를 받아야 되고 한국 여권으로 가면은 내리기 편하니까요. 의심 같은 건 전혀 안, 했, 안 했습니다.
확실하게 한국 여권은 여기저기 쉽게 돌아다닐 수 있고, 물론 한국에서도 일하는 제한 하나도 없으니까 매력은 이해는 되죠. 그래도 뭐 훔쳐서 그렇게 하는 거는 좀 반대할 수밖에 없죠. 아, 진짜 확인하는 거예요? 뭐 사진 좀 자세히 보고. 사실은 중국 여권은 워낙 약하죠. 어디 가도 비자 받아야 되니까 중국 분들은 한국 여권으로 사용해서 돌아다니는 거는 훨씬 더 편할 텐데, 그래서 경찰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이해는 돼요. 영국에 입국하는 절차에 대해서 비평 많이 받거든요. 너무 까다롭게 질문도 하고 쉽게 쉽게 입국시키지 않다는 얘기 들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입국할 때는 그런 거 철저히 확인하면 이 경찰에 이렇게 할 필요 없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 영국에서 워낙 불법 입국자 많아가지고 그런 필요 할 수도 있겠죠. 특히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많이 쬐끄만 배 타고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넘어가는 사람 많고, 아니면 그 컨테이너 트럭 같은 거 그 안에도 많이 숨어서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서 좀 조심할 필요도 있어요. 음, 한국에 대한 지식이 있냐 없냐? <laughs> 탈락할 수는 없어요. 인순이의 직업? 어, 뭐래나? 가수, 연, 가수, 연예인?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분 얘기하는 거죠. 그 나이 좀 있으신, 원래 가수였다가 지금 뭐 지금 가수겠죠. 가수.
정답입니다.
<laughs> 자갈치 시장이 있는 한국의 도시는 부산입니다. <laughs> 거기는 가봤어요. 서울이면 노량진, 부산이면 자갈치 시장. 십이월 말 제야의 정을 짓는 장소는 원래 그 서울 글로벌 센터는 바로 거기 있거든요. 그 종각, 보신각, 그가 그 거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한국의 국화는 어, 무궁화라고 할게요. 동해물과 음, 북한산, 한라산, 백두산? 사실은 이 올림픽 할 때 다양한 나라의 애국가 듣게 되잖아요. 근데 옛날부터 좀 진짜 듣기 어려운 것도 있는데 한국 애국가는 좀 듣기 좋아서 가사 좀 알아보고, 작년에 제가 충북에서 촬영 하나 했었거든요. 근데 충북 인천에서 이거 무슨 산에 올라가면 밑에 보면 이렇게 호수에서 한국 지형의 땅이 있는 자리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촬영하면서 약간 애국가 좀 불었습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무궁화 삼절. 여권 주세요. 어, 일단 테스트 시킨다고 하셨을 때 제가 좀 무지 불안했고, 그래도 답은 잘 알고 있어서 귀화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생각 들어요. 아, 이 정도는 알아야죠. 저는 한국에서 십오 년 정도 살았으니까 그 정도는 알아야죠. 경찰 입장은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영어하는 일본 사람의 억양이랑 영어하는 중국 사람의 억양이랑 영어하는 한국 사람의 억양이랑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거든요. 그것 때문일 수도 있고, 사실은 영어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는 계속 배우니까 어느 정도는 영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국인이라면 일본인보다 특별히.
음, 고기 먹으러 갈 때 밥은 언제 먹나요?
고기 다 먹고 나서.
그렇죠. 대부분의 사람은 당연히 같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제주도의 본명, 원래 이름 달나. 아, 그거는 다 알지 않아요? 한국 대통령의 공식 댁의 이름.
청와대.
그렇죠. 그거는 누구나 다 알죠. 한국 사람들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톡 앱 이름은?
카카오톡.
다른 나라에서 보통 다른 거 사용하잖아요. 카카오는 한국과 연결된 사람만 사용하거든요. 아, 다행히는 제가 통과할 수 있어서 역시 여기 한국에서 계속 살 자격이 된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여러분도 질문 다 맞으셨죠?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밑에서 like도 누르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다음 영상은 누구보다 더 빨리 볼 수 있도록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도 뵙겠습니다. 아, 다음에도 뵙겠습니다.